이렇게 한 창에서 좀벌레가 죽고 경험치도 왕창 먹을 수 있습니다. 숙경입니다. 저번에 숙경이가 만든 어항 왜 물고기가 가라앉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울 샌드로 했어요. 일단 오늘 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알레이를 데려올 거예요. 근처에 전초기지가 있는데 알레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알레이가 있군요. 이제 이 친구를 데려가야 하는데 걸어가야 하다니 끔찍하네요. 혹스라에서 날아갔는데 네, 터무니없네요. 그냥 걸어가야겠습니다. 일단 알레이 묶어놓고요. 제가 새로운 주민거래소 방식을 찾았는데요. 그냥 다락문을 벽처럼 하면 공간을 훨씬 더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이 왜 이리 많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지하에 침대를 많이 숨겨놨기 때문이에요. 알레이를 번식시켜야 하는데 자수정이 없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광질이나 합시다. 놀랍게도 바로 나왔습니다. 는 사실 저번에 숙경이랑 광질하던 곳을 찾아갔어요. 돌아가려던 찰나에 신기한 것을 찾았습니다. 구리던전이에요. 그냥 지나치기엔 아깝죠? 환영 인사가 과격하네요. 그리고 열쇠를 주네요. 위에 또 뭐가 있으니 가봅시다. 안돼! 음하하하하하. 이것이 템빨이다. 실력이죠. 그리고 쓰레기만 나오네요.
볼일 다 봤으니 돌아갑시다. 구리 던전은 나중에 제대로 할게요. 경험치팜 준비물: redstone 블럭, hopper, 비교기, redstone 횃불, 가루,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관측기, netherrack, 발사기, 버튼, 반블럭, 유리 많이, 그리고 물양동이 두 개, 라이터, 삼지창 가져와 주세요. 이번 경험치판은 야생에서 바로 만드는 거라서 설명이 미흡할 수도 있는데 본인이 초보다 싶으시면 나중에 모드맵에서 제대로 설명하는 영상 참고해주세요. 우선 금공장처럼 삼지창 블레이드를 만듭니다. 유리로 벽을 세워줍니다. 당연하겠지만 구멍을 뚫어줘야겠죠. 여덟 칸 정도 길게 벽을 쌓아줍니다. 이렇게요. 끝에 물을 설치했을 때 구멍 앞에 물이 끊기면 됩니다. 벽의 높이를 네 칸 높이로 올립니다. 영상의 위치대로 발사기와 netherrack을 설치합니다. netherrack 옆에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합니다. 반블럭 두 개를 설치합니다. 발사기 위에 발사기를 설치합니다. 이 발사기에는 투척용 감염 포션을 넣을 거예요. 천장을 유리로 메꿔줍니다. 그리고 알레이 가두는 게 좀 힘들었는데요. 일단 작은 방에 알레이를 가두고요. 그리고 알레이가 가진 템을 뺏으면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알레이가 아래 발사기 앞에 한 칸에만 갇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피스톤으로 밑블럭을 눌러줄게요.
위의 발사기엔 투척용 감염 포션을 넣고 아래 발사기에 라이터 넣고 발사했을 때 알레이가 아파하면 잘 된 겁니다. 근데 B에서는 계속 알레이에 불이 붙게 해서 무한으로 돌리는 건 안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끄는 장치도 달아줄게요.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한 이유가 netherrack을 밀어주면 불이 꺼집니다. 이걸 이용할 거예요. 오랜만에 나오는 시간회로인데요. hopper 두 개를 마주보게 설치하고요. 비교기를 설치합니다. 피스톤을 설치하고요. redstone 가루도 설치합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 한쪽 hopper에 템을 넣으면 템이 왔다갔다 하면서 redstone 블럭이 움직입니다. 건축 블럭으로 redstone 가루 길 만들어주고 관측기와 redstone 가루를 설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버튼과 redstone 횃불로 발사기까지 이어줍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좀벌레가 왕창 나옵니다. 이렇게 한 창에서 좀벌레가 죽고 경험치도 왕창 먹을 수 있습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 오픈챗에서 물어보세요. 그럼 이만.